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유명입니다. 2023년 8월 18일 금요일 선투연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하락했고요. 코스닥 금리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자, 중국 부동산 미국의 긴축의 겹악재로 원달러 환율이 연중 최고치를 돌파했습니다. 1342원을 돌파했고요. 환율은 앞으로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1,500원까지 보는 그런 전문가도 있습니다. 자, 상하이 집값 15% 급락했고요. 중국 부동산 침체가 예상보다 깊다고 합니다. 자, 지금 중국의 어마어마한 건설 회사들이 지금 부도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2,000개 회사가 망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중국의 부동산이 크게 하락하고 있고요. 중국의 부동산은 금융과 관련이 깊어서 한국의 주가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부동산과는 관련성이 없습니다. 자, 한국의 부동산은 한국의 수요 공급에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 부동산의 하락이 한국 부동산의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자, 전국 아파트값 5주 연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미분양의 무덤, 대구도 2주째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강남에서 시작된 부동산 가격이 지방으로 확산되고 있다고 기사에 써 있네요. 자, 전세값도 상승하고 있고요. 역전세 우려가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제가 연초에 송파에서 시작된 상승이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는 시장이라고 늘 말씀을 드렸죠. 자, 수도권 전국 5대 광역시 모두 플러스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2023년 하반기에는 상반기보다 거래량이 더 늘어날 것이고요. 매매 가격도 더 오를 것입니다. 전세 가격은 더더 오를 것입니다. 자, 한국부동산원의 자료를 보면요. 서울, 경기, 인천, 대구, 울산, 세종 모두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개포, 경남, 우성 3차, 현대 1차 통합 재건축으로 양재천을 품게 된다고 합니다. 자, 개포가 천지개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서울시 신속통합기획이 확정이 되고 있습니다. 50층 내외 2340가구로 탈바꿈하게 되고요. 고층 개발로 양재천변 공원이 조성이 됩니다. 자, 개포는 정말 천지개벽할 그런 곳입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LG, 포스코, 두산 에너빌리티가 폐배터리를 놓고 3파전을 벌인다고 합니다. 폐배터리 사업은 매우 유망한 사업으로 보여지고요. 앞으로 전기차의 시대, 로봇의 시대에는 엄청난 배터리가 사용이 되고 2025년부터 2040년까지 15년간 폐배터리 시장의 규모는 6배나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자, 전국 아파트 전세값이 4주째 오르고 있습니다. 역전세난이 날 것이라고 그렇게 예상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잠잠해지고 있습니다. 자, 올해 하반기 역전세 우려가 무색해지고 있습니다. 자, 매매가의 상승보다 전세가의 상승이 더 높습니다. 역전세의 우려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자, 2023년 하반기부터 아파트 전세가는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그리고 해가 갈수록 더 상승할 것이고요. 아파트의 전세가 상승은 빌라와 오피스텔로도 확산이 될 것입니다. 전세가는 매매가를 밀어 올리게 될 것입니다. 자, 그 근거는 지금 서울의 그 수요에 비해서 턱없이 부족한 입주 물량 때문에 전세가가 상승하게 되는 것이고요. 전세가의 상승은 빌라 오피스텔로 확산이 될 것이고 전세가의 상승은 매매가 상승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2023년 8월 18일 금요일 선태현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